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밀크코인입니다. 우선 밀크코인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제가 많은 문의를 받고 있는데 우선 이 손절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계속해서 좀 들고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어, 두 분 다 이제 답변을 드리고 있고, 어, 먼저 지금 올해 들어서부터 이제 계속해서 하락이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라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고점의 하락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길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어, 먼저 제가 오늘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밀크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 거래소에 현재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고요. 어, 지금, 어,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고래들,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 세력들이 이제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저, 제가 전부 다 어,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전에 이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수익 보신 분들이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밀크코인 같은 경우에 오늘 거래대금이 약 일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백이십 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 제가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 같은 자리에서 어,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에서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여러분들이 문자로 밀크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이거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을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브이아이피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이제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놓으시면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밀크, 물, 문자로 밀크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오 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어, 지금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